눈물의 여왕 종영 뒤에도 김수현 인스타에 독일 무새라는 새로운 별명까지 생길 정도로 꾸준히 독일 관련 사진들이 업로드되면서 거의 김김커플 럽스타그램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고지능적으로 은근슬쩍 김지원을 연상할 수 있는 사진들로 망북러들과 수수께끼를 주고받는 느낌이었는데, 무려 김수현이 직접 뿌려주는 떡밥에 망북러들은 가슴 설레하며 독일에서 촬영이 얼마나 인상 깊었으면 분명 김지원이랑 독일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게 분명하다고 예측하고 있었다. 그리고 드디어 망북러들의 이런 예측이 어느 정도 맞았다는 증거가 나왔는데, 최근 밝혀진 비하인드에 따르면 독일 해외 로케이션 촬영 시 허가가 힘들어 주마등은 다큐멘터리 콘셉트로 촬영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한마디로 눈물의 여왕 독일신들은 김수현, 김지원의 신혼 다큐나 다름없었다는 말인데, 이 시점에서 다시 한번 장면들을 살펴보면 다수의 키스신이 가장 먼저 눈에 띈다. 다큐 콘셉트라는 말은 다시 말해서 자세한 대사나 행동 디렉팅이 따로 정해지지 않고 어떻게 보면 김김 커플 둘의 애드리브와 찐 관계성 바이브로 이끌어나갔다는 말인데, 왜 이렇게 연기가 자연스럽고 눈에서 자연스럽게 꿀이 뚝뚝 떨어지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정말 찐텐으로 최소한의 디렉팅만 가지고 김수현, 김지원 단둘이 이끌어나간 장면들이기 때문에 본인들도 모르게 서로에 대한 감정이 흘러나온 게 아닌가 망북러들은 당연하게 이런 추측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김수현이 왜 이렇게까지 지금껏 독일에 집착했는지 그 이유 역시 충분히 납득이 된다. 이 시점에서 지금까지 나왔던 수많은 김수현, 김지원 독일 망붕 떡밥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일단 김수현이 본인 인스타 계정에 독일 사진을 거의 폭탄처럼 올려둔 건 기본이고, 또 하나하나 살펴보면 무엇 하나 허투루 올린 사진이 없다. 사소한 부분이라도 김지원을 연상할 수 있도록 혹은 김김 커플을 연상할 수 있도록 고지능적인 럽스타그램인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특히 그중 최근에 올라온 아이스크림 사진이 결정적이었다. 흰색과 붉은 색이 반반 섞인 소프트 아이스크림은 그 자체가 백홍을 의미하는 것이었으며, 더 대박인 부분은 김지원이 광고하는 인공눈물 프렌즈 아이드롭 광고 문구 EY 시원해를 연상할 수 있는 EY 아이스크림 수수께끼가 망북러들을 소름돋을 정도로 도파민에 휩싸이게 만들었다. 뿐만 아니라 아이스크림 사진에 뒤이어 올린 독일 건물 사진이 뭔가 뜬금없다고 느껴졌는데, 이 건물도 알고 보니 이름이 랑게르 프란츠, 그러니까 김지원이 광고하는 프렌즈 아이드롭의 프렌즈를 연상시키는 정말 고도의 여친 광고 홍보라는 추측이 망북러들 사이에서 기정사실처럼 굳어진 것이다. 최근 김수현은 본인 버블을 통해 이제 소스 뽑으러 다녀오겠맨, 다들 응원합니다. 소스 뽑아오세요. 화이팅이라는 글을 올린 뒤 김서폿이라는 말로 버블을 끝맺었는데, 이 버블 역시 망북러들에게는 좋은 떡밥이 되었고, 특히 마지막 마무리 멘트 김서폿이 영어 서폿을 한국말로 번역하면 지원이라는 정말 기발한 커플 티내기 방법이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김수현의 김김커플 티내기는 계속될 예정일 것 같지만 이제 독일 소스가 슬슬 떨어질 시점이라 다른 소스를 뽑으러 간다는 뜻인가 추측했는데 놀랍게도 망북러들의 추측은 맞아 들어갔다. 이후 김김커플이 함께 코맨 한 사진이 김수현 인스타에 올라와 그동안 줄기차게 올라오던 독일 사진 릴레이가 끊어졌는데 그렇다면 이제 슬슬 독일 떡밥이 아니라 다른 새로운 김김커플 떡밥을 김수현이 직접 풀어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망북러들의 마음은 다시금 설레는 중이다. 이 와중 촬영 당시 소소했던 김수현의 김지원 바라기 모먼트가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는데 김수현의 지인들이 촬영 현장에 붕어빵 서포트를 한 사진을 본 망북러들은 김수현이 서포트 종류를 붕어빵으로 아예 딱 집어준 게 아니냐고 예측하며 왜냐하면 김지원이 평소 워낙 붕어빵 좋아하는 걸 안 김수현이 일부러 김지원을 위해 본인 서포트까지 붕어빵 커피차로 받았을 거라는 이유였다. 김지원의 붕어빵 사랑은 이미 널리 알려진 사실인데 당시 정작 김지원의 팬들은 촬영 현장에 붕어빵 서포트를 하지 않았지만 김지원 피셜로 촬영장에 붕어빵이 많이 왔다고 하니 이건 뭐 김지원 식성까지 김수현이 맞춰준 건 아니냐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것이다. 붕어빵만 5번 서포트가 들어갔다는데 심지어 김지원 소속사 영상을 확인해보면 매니저가 김지원에게 슈크림 붕어빵을 챙겨준 걸 알 수 있는데 김지원이 슈크림 붕어빵을 특히 좋아한다고 하니 또 세심한 김수현이 굳이 붕어빵 서포트에 슈크림 붕어빵까지 주문을 한 건 아닌가. 김수현 성격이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앞으로 김김커플의 현커 떡밥 소스, 독일 사진 폭탄에 이어 또 어떤 새로운 것들이 나오게 될지 분명 앞으로도 김수현이 직접 떡밥을 던져줄 확률이 높은데 항상 망북러들의 기대 이상의 떡밥이 나왔던 만큼 앞으로도 김수현과 망북러들 사이에 즐거운 수수께끼는 한동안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 아무튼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데 김수현, 김지원 진짜 잘 어울리는 건 사실이니까 제발 최소한 공개 열애 한 달이라도, 아니 이제는 찐으로 결혼까지, 어느 날 갑자기 깜짝 결혼 발표가 나오는 그날까지 응원해 보도록 하겠다.